거경이 립 기본하며 경에 거하야 그 근본을 세우며 국리 명호선하며 이치를 궁구히 하야 선에 밝으며 역행이 천기실이니 힘써 행하야 그 참됨을 실천할지니 삼자는 세 가지 것은 종신사업냐니라 몸을 마칠 때까지의 사업이니라. 사무사 무불경 지차이구는 생각에 사악함이 없고 경 아님이 없다는 다만 이 두 글귀는 일생 수용이라도 평생 받아 쓰더라도 부진이니 다음이 없으니 당계저 벽상하야 마땅히 벽 위에 걸어두어서 수유불가망야니라 잠깐이라도 잊어버리는 것은 옳지 아니하니라. 매일에 빈자 점검하야 매일 자주 스스로 점검하야 심부존호와 마음이 보존되지 않았는가, 학부진호와 학문이 나아가지 않았는가, 행불력호와 하야 행함에 힘쓰지 않았는가 하야 유즉개지하고 있으면 그것을 고치고 무즉가면하야 없으면 힘씀을 더하야 자자무태하야 부지런하고 부지런하야 게으름이 없어서 폐이후이니라 죽은 뒤에야 그만둘지니라.
들깨는 성장을 빨리 하기 때문에 다른 풀들이 들깨의 성장을 못 따라가서 굳이 제초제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들깨를 베고 있는데 밑에 풀들이 있죠? 풀들을 제거하는 제초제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이라 맨날 사네 이라. 뭐 작은 이라는 못 하겠어.
이걸 갖다 대나.
깨소금 이 정도면 되겠어요?
예, 그래, 다이. 앞으로 내 소리만 잘 맞게 얼마나 있겠어? 기름이 너무 많네.
기계 안 말라서 잘 까져요.
그래, 기계 말랐던 게 그렇지 못 가요.
만만하게 한자는 기계 안 말라서 잘 까지더구만. 껍데기 데려가요. 불뚝불뚝 안 까지고. 얇은 거는 잘 까져요.